40세 FA 불펜 투수 노경은은 SSG 랜더스에서 제2의 전성기를 열며 리그 최고의 불펜 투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2022년에 SSG로 이적한 뒤 불펜과 선발을 오가며 12승을 올리고 평균 자책점 3.05를 기록하며 화려하게 부활했습니다. 그는 SSG의 정규 시즌 wire to wire 우승과 한국 시리즈 통합 우승에 기여한 주역이었습니다. 2023년과 2024년 시즌 동안 노경은은 꾸준히 중간 계투로 활약하며 각각 30홀드와 38홀드를 기록했고 77경기에서 8승 5패 평균 자책점 2.90, 83.2이닝 71탈3진이라는 놀라운 성적을 남기며 kbo 최고령 홀드왕 타이틀까지 거머쥐었습니다. 그의 활약으로 SSG 구단도 단일 시즌 최다 홀드 기록을 경신하는 등 노경은의 기여는 컸습니다. 현재 노경은은 FA 자격을 얻어 구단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SSG는 그를 붙잡기 위해 2 플러스 1년에 최대 20에서 30억 원 수준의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이 계약은 40세 투수로서 역대급 조건에 속하며 타 구단으로의 이적 가능성을 고려한 조건이기도 합니다. 반면 노경은의 나이를 고려할 때 SSG 구단의 조건은 현실적이며 최선의 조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노경은의 FA 시장에서 가장 큰 걸림돌은 그의 나이입니다. 1984년생인 그는 이미 40세에 접어들었으며 다음 시즌이면 41세가 됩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노경은은 철저한 자기관리와 성실한 훈련을 통해 나이를 잊게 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SSG의 필승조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활약은 SSG 구단이 그에게 역대급 계약을 제안하게 만든 배경이기도 합니다. 만약 노경은이 다른 팀으로 이적을 고려한다면 최소 40억 원 규모의 계약을 목표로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근 kt위즈 우규민의 계약이 2년 7억 원 수준이었지만 그의 나이를 감안했을 때 다른 팀들이 과연 그와 비슷한 계약을 제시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노경은은 현재 SSG에서 훈련을 이어가며 잔류 의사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SSG 구단도 팀의 프랜차이즈 스타 최정과의 FA 계약을 마친 후 노경은을 우선적으로 잡으려 하고 있으며 그에게 처음부터 예우를 약속하고 충분히 좋은 조건을 내밀었습니다. 현재로서는 그의 답변을 기다리는 상황으로 노경은이 타 구단으로 떠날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하지만 만약 노경은이 SSG와의 계약을 포기하고 외부로 나가길 선택한다면 SSG 구단은 plan B를 마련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과연 노경은은 SSG와 동행을 선택할까요? 아니면 외부의 더 큰 계약을 위해 새로운 도전을 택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